안녕하십니까? 어, 법정 스님이 사랑한 책들을 소개하고 있는 하늘땅입니다. 어, 요즘 개인적으로 어, 봄이 오면서 제 일도 좀 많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 시간이 어, 겨울보다 많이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어, 법정 스님의 책들은 어, 이미 여러 번 읽어본 책들도 있고 해서 어, 군데군데 그냥 성경책 우리가 열어보듯이 아니면 어떤 철학책을 열어보듯이 어, 생각나는 대로 손이 가는 대로 열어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생각에 잠길 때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 제인 구달의 희망의 이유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보다 보면 어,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와닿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제인 구달이라는 분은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어, 소개는 짧게 끝내기로 하고요. 어, 이분이 결혼을 실패하고 어, 아주 인간적인 부분들이 나옵니다. 침팬지 연구로 아주 유명하신 이분도, 그리고 많은 좋은 생각들을 전해주신 이분도 개인적으로 결혼은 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결혼하기 전에 어, 이미 두 사람의 시각 차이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어, 그러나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듯이 서로 상대가 변할 것이라고 믿었었다 라고 말합니다. 어, 결혼한 사람들은 그렇죠. 상대를 변화시키려고 애쓰는데 결국 누구나 어, 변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한참 힘들 때입니다. 제인 구달이 어, 우연하게 노틀담의 꼽추에서 나오는 어, 노틀담의, 파리의 노틀담을 방문할 기회를 얻고 그 유명한 대성당 안에서 어, 무아경에 빠지는 새로운 체험, 그리고 자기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전환기를 맞으면서 자기의 그 생각들을 잠시 적은 글이 있습니다. 어, 침팬지의 이야기와는 크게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크게 벗어난 일이기도 한데 어, 짧지만 우리에게 생각할 것들을 던져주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한참 자기가 힘들고 할 때, 그리고 어린 시절에 철학과 종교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을 때, 어, 그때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어, 우주 가운데 인도하는 힘, 또는 물질의 창조주, 즉 삶 자체는 창조주는 삶 자체의 창조주가 있을까? 지구의 생명의 목적이 있는가? 만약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은 이 모든 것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도록 돼 있을까? 특히 나의 역할은 뭘까? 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되는 그 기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제인 구달이 보기에 현세에서 우리가 존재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두 가지뿐이다. 첫째, 어, 맥베드에 동의해서 삶은 바보가 하는 이야기다. 바보의 이야기다. 진화의 실수인 호모사피엔스는 영리하고 탐욕스럽고 이기적이고 불행히도 파괴적인 종을 포함하는 생명 형태의 목적 없는 출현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또 나머지 하나는 피에르 테이아르 샤르댕 이 말했듯이 우주에는 무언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은 잉태와 탄생 같은 것이라고, 다시 말해서 모든 것에는 계획, 즉 목적이 있다고 믿을 수밖에 없다 하는 이 두 가지 선택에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침팬지들이 아무리 이제 우리 인간과 비슷한 생물학적 친, 음, 친척처럼 보인다고 해도 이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우리와 너무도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침팬지를 연구하다 보면 비슷한 점도 많지만 가장 다른 점도 알게 된다. 우리가 품성, 합리적 힘, 이타주의, 즐거움과 슬픔 같은 감정을 가진 유일한 존재들이 아님은 분명하다. 또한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도 아니다. 침팬지도 이런 건 느낀다는 거죠. 그러나 어, 약 이백만 년 전 그 유인원 같은 존재로부터 처음으로 진짜 인간이 갈라져 나온 이래로 우리의 지적 능력은 급격하게 성장해왔고, 그리고 우리만이 복잡한 구어를 발전시켜왔다.
진화상 처음으로 하나의 종이 지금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대상과 사건에 대해서 어린 세대에게 가르쳐주고 과거의 성공과 실수로부터 얻은 지혜를 전승하며 먼 미래를 위해 계획을 세우고 아이디어를 서로 의논, 의논해서 어, 때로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집단에 결집된 지혜에 의해서 그것들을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진화해오고 있다라는 것이 큰 차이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누구며 왜 여기에 있는가, 다른 생명체는 할 수 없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고도로 발전된 지성을 가졌다는 것, 확실히 인간종, 그러니까 하느님의 존재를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없이 이 확실히 이 인간종의 생각 없는 행동에 의해서 그 존재의 지속이 위협받고 있는 다른 생명체에 대해서 우리에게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어, 실제로 하느님을 인정하지는 않지만 진화적 사건으로 우리가 이 세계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이 환경에 대해 더 책임감을 가지고 어, 행동할 수 있다. 왜냐하면 만약 하느님이 없다면 세상을 올바로 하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어, 모든 것을 안전하게 하느님 손에 있다고 믿으면서 인간적 책임감을 외면한 채 하느님만 의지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왔는데 이 제인 구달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배워왔지 않느냐. 우리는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저런 식으로 파괴해온 지구를 치유하고 정화하는데 모두 자신의 역할을 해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우리가 어, 인류가 어, 침팬지나 다른 동물과 차이가 나는 것이다. 그것이 신을 믿던 안 믿던 또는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정의하던 간에 우리에게는 우리의 특징, 특징적인 그 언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어, 집단 지혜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이 능력이 자칫 잘못 사용되면 더 다른 종류의 생명체들과 어, 또 지구 전체에 대해서 해가 될 수도 있지만, 반면에 우리 스스로 이 종들과 다른 종들과 지구를 지켜나갈 수도 있다 라고 말하며 이 사실을 깨닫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제인 구달의 책이 희망의 이유라는, 어, 책 제목이, 어, 나온 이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런 희망이 있는 거죠. 우리가 암울하게만 보면 전쟁이나 또는 환경오염 등 이런 이유로 우리 서서히 인류가 인간뿐만 아니라 다른 타 생명체, 지구 전체에, 어, 이렇게 절망으로 이끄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적인 부분도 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 내가 우리가, 내가 우리가 이런 희망을 가져야 될 이유에 대해서 이 책은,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제인 구달의 희망의 이유 이 책을 읽다 보면, 어, 이분께서는 정말, 어, 정말 있는 그대로 순수한 마음으로 침팬지를 관찰하고 연구를 합니다. 어, 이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음, 다른 과학자들이나 다른 뭐 종교가들, 정치가들, 세상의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들을 하나, 어, 이런 모습들도 같이 보게 되는데요. 어, 그녀가 우리 인류에게 희망을 던져준 그 이유를 이 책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그 영향력이 그만큼 커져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그냥 인간이, 어, 우연한 어떤 자연의 산물이던간 아니면은 우주 전체에 어떤 의미와 목적이 있는 그런 존재이던 간에 무엇이든 상관하지 않고, 그리고 신을 믿던지 각자 자신의 신을 믿던지 믿지 않던지를 떠나서 믿는다면 신이 우리에게 준 사명, 믿지 않는다면 유일한, 어, 이 지구와 생명체들의 희망이 될 수 있는 우리 인간의 인간다운 그런 모습들로, 어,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가정의 가장 또는 또 부모로서 또는 어떤 구성원, 집단의 구성원으로서 내 몫을 다하는 것처럼 조금만 더 크게 보고, 어, 멀리 내다볼 수 있다면 우리의 역할은 바로, 어, 참다운 부모상 또는 참다운 또 가장의 역할, 그런 것들이 있죠. 어, 사람들이 보통 사랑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랑의 어, 개념을 조금 더 어디까지 가정에 둘 것이냐, 일 대일의 개인관계에 둘 것이냐, 이걸 조금 더 키워보면 집단이 될 것이고, 조금 더 키워보면 뭐 나라나 국가가 될 것이고, 더 키워보면 지구가 될 것이고, 더 커 나간다면 이 전체 우주에 대한, 어, 아니면 창조주가 만든 세상에 대한 신, 신에 대한 그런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